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이일 금요일, 오늘을 살아갈 힘입니다. 시편 이십사 편 일 절 말씀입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주인 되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구세군의 창설자인 윌리엄 부스가 임종을 앞두고 병상에 누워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아들이 서류 봉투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버지, 힘드셔도 재산을 정리하는 이 서류에 사인을 하셔야 합니다. 부스는 그 서류를 훑어보고는 가까스로 손에 펜을 쥐고 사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봉투를 스스로 봉합한 뒤에 아들에게 돌려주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난 후 봉투를 열어본 자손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부스는 서류에 자신의 이름을 서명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는 예수님이 주인이시다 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소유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선포한 것입니다. 다윗은 도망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자신의 왕위도 하나님이 세우셨고 자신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도 모두 하나님 덕분이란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만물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고 땅 위의 모든 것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세상에 거하는 모든 민족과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데서부터 출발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